어디에도 찾을 수 없고 구할 수 없는 영원한 선물 예수 그리스도의 <laughs> 그리스도의 사랑과 생명이 있는 축복의 자리를 부모님을 초대합니다.
예수 그루들이?
그러니까 최고의 선물이라는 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생명의 축복한 자리를 초대한다는 게 최고의 선물이나?
그쵸.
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
네, 석가탄신일 아니고 어버이주일. <laughs> 저희 부모님 오시는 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.
지금 엄마 아빠가 여기 와 계신다면 엄마 아빠 함께 예배 끝나고, 네, 예배 끝나고 함께 한강이 보이는 곳에서 맛있는 저녁을 먹고, 네, 집으로 귀가할 예정입니다. 네.
마음 같아서는 이제 부모님께 내려가서 얼굴 비추고 좀 식사 대접 한번 해드리고 싶은 마음이에요.
최고의 선물이라고 있는데 이렇게 최고의 선물은 넌데 이렇게 부모님께서 <laughs> 말씀해 주셔서 그러면 내가 최고의 선물이면 내 소원 들어주세요 이래서 전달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네.
세족식을 가장 좋아하시겠죠? 한 번도 해보신 적 없으시고, 저 아빠는 원래 이렇게 발을 만져주는 걸 아주 좋아하셔서 어렸을 때부터 발을 이렇게 맨날 긁어달라고 용돈을 주시면서 발을 긁어달라고 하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
돈, 이거 돈 얼마 주는 거야? <laughs> 이런 식으로 하셨었어요. 아니야, 돈 안 주고 다 공짜야. <laughs>
복음이라고 생각합니다. 네. 제가 알고 있는 것 중에 가장 귀한 것, 또 가장 좋은 거를 꼭 엄마 아빠한테 선물로 드리고 싶은데, 네. 하나님, 예수님인 것 같아요.
참 혼자 나와 산 지가 참 벌써 수년째이네요. 어, 참 아들로서 또 첫째로서 어머니 아버지한테 참 해주고 싶은 마음은 한 요만큼 되는 것 같은데 참 내 마음과 또 현실은 이렇게 뒷받침되지 못해 늘 미안해요.
제 모든 걸 드려도 아깝지 않은 엄마 아빠에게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 가장 귀한 거를 꺼내서 드릴 수 있다면 아마 뭐 하나님이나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하는 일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렸을 때는 시간이 되게 많이 주어질 거라 생각했고, 그리고 수년이 걸리더라도 견딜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점점 이렇게 엄마 아빠 볼 때마다 주름이 하나씩 늘어가고, 그리고 또 이렇게 연로해지는 걸 보면서 제 마음에 이렇게 촉박함? 네. 두려운 마음들이 좀 생기고 있는 것 같아요.
그리고 함께 천국 갔으면 너무너무 좋겠고요. 아버지께서 우스갯소리로 그런 얘기를 하, 하셨어요. 음, 야, 내가 자식이 셋이나 되는데 너네가 나 팔 하나씩 잡고 다리 하나 잡으면 천국 갈 때 왜 나 지옥에 떨어뜨릴 거니? 그런데 천국은 그렇게 가는 것이 아니고요. 정말 내 마음으로 예수님을 영접하고 정말 오직 믿음으로만 천국에 갈 수 있는 거거든요.
음, 어, 음, <laughs> 안 되는데. 어, 네, 복음을 못 전하고 그러면 나중에 가장 큰 후회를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음, 네, 예수님 사랑 꼭 전해드리고 싶어요.